아빠 더 빨리.
그래, 알았어.
아빠 더 빨리. 빨리 더.
제인아, 아빠 좀 봐봐.
왜?
손 한번 흔들어봐. 안녕. 아빠도 안녕.
안녕.
날씨가 너무 좋다, 제인아, 그치?
제나라고.
제인아 그랬는데.
안녕. 지금 우리 자전거 타고 있어요.
맞아요. 어, 저기 우영이다.
근데 진짜 재밌어요.
우영이 쫓아가 보자. 아.
한 바퀴 더 돌고 가? 아빠, 우리가 1등 하자.
그래.
우리가 1등 할 거야!
엄마 손 한번 들어주세요.
엄마. 아니, 아빠 빨리 가자.
우리가 지금 빨리 가고 있어.
아, 아니야. 빨리.
알았어, 잠깐만. 이거 끄고 가. 빨리 갈게, 그럼.
더 봐, 더 봐.